자, 그 다음 833번. 자, a가 0이랑 2 사이인데, 자, 요 함수. 자, 우리가 싫어하는 절대값이 나왔어. 자, 요 함수와 직선 y는 k가 한 점에서 만나야 된대. 자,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들이 k의 합이 2분의 3이다. 10a를 구해라. 자, 일단 이 함수 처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게 관건이지. 자, 우리 어떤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. 이렇게 밑에다 할게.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. 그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볼게. 그러면 y는 fx에다 절대값 씌운 절대값 fx는 식이 어떻게 될까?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을까? 얘는 요 아래쪽에 있는 거 있지? x축 밑에 있는 거? 얘를 뒤집어 올린 요런 모양일 거야. 요런 모양. 자, 이거 우리 했었어. 그치? 자, 이거 알 거라고 생각하고 모르겠으면 수업 시간에 질문해. 자, 얘도 그려볼게. 자, 얘는 일단 지울게. 자, 얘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면 y는 x-2분의 ax-4고 표준형 바꿔주면 x-2분의 2a-4 플러스 a 되겠네. 자, 그래프를 그려볼게. 그러면 자, 점근선은 지금 x는 2가 될 거고 x는 a가 될 거야. 자, 근데 지금 2a-4가 모양을 결정하는 애인데 a가 지금 0이랑 2 사이라고 했으니까 2a-4는 얘는 무조건 음수겠네? 무조건 마이너스겠네? 그럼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.
자, 절대값이 없는 이 함수의 모양은 요거지만 지금 우리는 여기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씌울 거야. 그럼 실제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x축 밑에 있는 얘 있지? 자, 얘가 올라와. 그래서 이렇게 얘는 그대로 그려지고 밑에 있는 게 올라와서 이렇게 얘는 그대로 그리면 되고. 그래서 지금 여기 문제에서 준 절대값 있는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 빨간색처럼 그려지게 되지. 이렇게. 자, 이거 그릴 수 있어야 돼. 그리고 수투 가면 더 많이 나와. 자, 그래서 이 빨간색 그래프랑 y는 k라는 직선이랑 교점이 하나만 있어야 된대. 지금 y는 k는 상수함수니까 x축에 평행한 요런 애인데, 자, 교점이 하나만 있으려면 딱 요 점근선 x는 a 얘가 되면 되겠네. 그치? K가 a면 될 거야. 그리고 쭉 내려오다가 여기 있을 때는 두 점이니까 안 되고 쭉 내려오다가 여기 딱 x축, 딱 x축이 되는 순간, 다시 말하면 k가 0이 되는 순간 딱 한 점에서 만나겠네. 여기 한 점, 여기 한 점. 자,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값은 a랑 0인데 그거 두 개 더한 게 2분의 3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a가 2분의 3이라는 거고, 따라서 10a를 구해라 하면 답은 15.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. 이거 잘 봐야 돼. 절대값 있는 함수.